수많은 우주 쓰레기들이 지구 궤도를 가득 둘러싸고 있습니다. 그리고 초속 10km의 엄청난 속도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계속적으로 우주 쓰레기들이 증가하고 지구 궤도를 돌고 있는 인공위성들과 충돌한 일들이 더욱 발생한다면 언젠가 지구가 완전히 우주 쓰레기에 갇혀 지구 밖으로 나가는 것조차 불가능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One of the risks, the biggest risks of going to Mars is flying through that graveyard orbit and getting hit with something. So, over time, if we don't stop polluting this environment, there is a risk we could potentially someday lock ourselves into Earth where we can't safely get through this debris field, basically. So this is a really big deal. I think it takes an international effort and agreements to say, hey, we're not going to litter space any further. We need a plan to bring these satellites home. And then maybe someday you can come up with technologies that can actually clean up the existing problem.
That is what you just told me is super fascinating.
먼저 문제는 지구 주위의 수많은 인공위성들이 더욱 밀집될 것이고 그럼으로써 우주 공간이 턱없이 부족한 상황이 올 것이라는 거죠. 우주는 끝도 없이 넓은데 도대체 무슨 말인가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전 세계 두 번째로 땅덩이가 큰 나라 캐나다의 땅이 부족하다는 여기 이 기사처럼 문제는 생산성을 가져다주는 제한된 지역에 사람이든 인공위성이든 빽빽하게 몰리고 있다는 겁니다. 스페이스X는 현재 매달 120개의 인공위성을 만들고 있고 2027년까지 42,000개의 스타링크 인공위성을 띄울 거라고 합니다. 2020년 파산 신고했던 원웹도 최근 1.4 billion 달러의 자본을 확보함으로 다시 위성인터넷 경쟁에 참여했고 제프 베조스가 이끄는 아마존의 카이퍼 또한 3236개의 인터넷 위성을 론치할 계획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주산업하면 빠질 수 없는 중국 또한 정부의 주도하에 위성인터넷 경쟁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물론 전 지구를 잇는 위성통신망이 구축되고 우주산업의 지속적인 발전을 통해 인류가 얻는 긍정적인 영향도 적지 않겠지만 이를 위해 지불해야 하는 대가 또한 만만치 않을 겁니다. 오늘 영상은 이런 우주 쓰레기 잔해물들이 얼마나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실제적인 방법과 기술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중국에서 쏘아올린 로켓의 일부가 다시 지구로 떨어진다는 소식에 다들 긴장했었던 순간이 있었습니다.
The danger is over. We were lucky. There was no damage to property. There were no injuries, but it could have gone the other way.
그리고 2019년에는 롱 마치 3B 로켓의 잔해물이 실제로 중국 외곽의 시추안이라는 지역의 마을 위로 떨어졌습니다. 로켓이 론치되면 로켓 분리 과정을 통해 제 할 일을 다한 로켓 파트는 지구로 다시 떨어지기도 하는데 다행히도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지구 대기 덕분에 대부분은 타버리고 없어지지만 타지 않고 남은 일부 파편들은 다시 지구로 돌아와 지구 어디든 떨어질 수 있습니다. 지구의 70%는 바다이기 때문에 다행히도 대부분은 바닷물 위로 착륙하지만 사실 누구 집 지붕 위에 떨어질지 아무도 모릅니다. 또한 로켓이나 spacecraft의 일부, 여러 파편들, 작게는 잘 보이지도 않는 paint chip 등이 지구 궤도에 남아 떠돌아다니게 되는데, 이러한 우주 잔해물들은 또 다른 인공위성과 충돌하기도 하면서 더 많은 우주 잔해물들을 만들어냅니다. 2009년 미국의 한 인공위성과 폐기된 러시아의 밀리터리 위성이 충돌하여 약 2,000개의 파편을 만들어냈고, 2007년 중국에서는 미사일 테스트를 위해 고의적으로 자국의 기상위성을 폭파시켜 3,000 조각의 우주 잔해물을 지구 궤도에 남겨놓았습니다. 그리고 현재 약 10만 톤의 우주 잔해물들이 지구 주위를 자전하고 있다 하고, 2019년 US Space Surveillance Network 보고에 따르면 1cm보다 작은 잔해물은 128 million 조각이, 1에서 10cm 크기의 잔해물은 90만 개의 조각이, 그리고 10cm보다 큰 잔해물은 3만 4천 개가 현재 지구 궤도에서 이동 중에 있다고 합니다. 우주 잔해물의 사이즈는 대부분은 아주 작지만 그 위험성은 여전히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잔해물들의 빠른 이동 속도 때문입니다. 우리가 과학 시간에 배운 이 공식은 운동에너지가 질량에는 정비례하지만 속력에는 제곱의 양만큼 비례함을 보여줍니다. 총알의 이동 속도보다 보통 10배가 넘는 속도로 이동하는 우주 잔해물이 현재 가동 중인 인공위성과 충돌하게 되면 아무리 작은 잔해물도 심각한 데미지를 초래할 수 있다는 거죠. 1983년 잘 보이지도 않는 0.2mm 크기의 paint chip이 챌린저 스페이스 셔틀에 충돌하면서 셔틀의 유리창이 이렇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러한 충돌은 비일비재한 일입니다. 탐지조차 안되는 수많은 우주 잔해물들이 풋볼 경기장만한 크기의 국제우주정거장을 쉴 새 없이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공격에 대비하기 위한 방법으로 whipple shield라는 기술을 사용하는데, 한마디로 두 개의 벽을 만들고 그 사이에 공간을 둡니다. 우주 잔해물이 바깥쪽 벽과 충돌했을 때 이렇게 수많은 조각으로 박살나고, 부서진 수많은 조각들이 안쪽 벽에 충돌할 때는 운동에너지가 넓게 분산되어 그 충격의 정도를 완화시켜주는 거죠. 현재는 두 개의 벽 사이에 케블라 또는 알루미늄 oxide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를 액체로 대신하는 기술을 써서 충돌 시 생성되는 구멍을 순간적으로 막는 방법도 개발 중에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10cm가 넘는 우주 잔해물들은 이러한 shield 기술로는 어림도 없습니다. 그때는 말 그대로 다가오는 잔해물을 감지하고 피해야 하는데, 이를 미리 감지하는 일을 하는 곳이 이렇게 생긴 Ground Based Radar System입니다. 레이더를 통해 추적된 우주 잔해물의 위치 데이터는 나사 또는 다른 space agency에 전달되고, Mission Control Center에서 이에 대해 어떤 조치를 취할지에 대한 리스크 분석을 시작합니다. 우주 정거장을 기준으로 50km 내에 들어온 우주 잔해물은 충돌 확률에 따라 위험 정도를 나누고, 충돌 확률이 만분의 1에서 10만 분의 1일 때는 yellow warning을, 그리고 만분의 1보다 큰 위험 상황일 경우 red warning을 국제우주정거장에 보내고, 우주정거장에서는 그에 따른 적절한 조치를 취하게 되는 거죠. 실제로 국제우주정거장은 1년에 한 번 정도는 우주 잔해물과의 충돌을 피하기 위해 요리조리 잘 피하고 있다고 합니다. 2011년 6월 그리고 2012년 3월에는 우주정거장에 빠르게 접근하는 우주 잔해물로 인해 탑승하고 있던 우주 비행사들이 탈출용 우주선으로 대피하는 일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일론 머스크도 스타링크 프로젝트에 있어 우주 쓰레기 문제에 대해 언급했었죠.
The thing we need to make sure of though is we obviously don't want to Create any issues.
그리고 스페이스X는 이 문제에 대한 예방 기술로 위성 간의 충돌 방지와 self-destruct 모듈 기능을 스타링크 위성에 더했다고 언론을 통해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르면 라이프 사이클이 다한 스타링크 위성은 위성의 반동 추진 엔진이 자동 trigger됨으로 위성을 지구 대기로 밀어내 그 위성은 결국 대기 중에서 불타 없어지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우주 잔해물 예방 기능들이 스페이스X의 주장대로만 효과적으로 작동해 준다면 스타링크 프로젝트로 인한 우주 잔해물 문제는 그리 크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우주 잔해물 문제를 해결하려는 노력의 일환으로 European Space Agency가 이끄는 ClearSpace-1 미션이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그리고 실제적으로 우주 잔해물을 제거하고 지구 궤도를 깨끗이 하는 데 앞장서고 있는 스페이스 프로젝트입니다. 2012년 스위스 우주센터가 클린스페이스 1이라는 이름으로 시작한 우주 청소 프로젝트는 현재 ClearSpace-1 미션으로 2025년 launch를 계획하고 있고 지구 궤도를 떠도는 우주 잔해물과 더 이상 사용되지 않는 고물 인공위성들을 청소하는 우주 로봇을 지구 궤도에 띄운다고 합니다. 이 로봇은 보시다시피 4개의 로봇팔로 우주 잔해물을 잡아 지구 대기로 끌고 들어옵니다. 그러면 대기 중에서 둘 다 불타 없어지도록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What is really important when you have such an object in space is to know exactly what is its position towards you, so you need to know, what distance it is, in which configuration. And also one critical aspect is that the object may rotate in some orientation. And so the last part with the camera is basically to identify not only the distance, but also how it rotates. Because then for the capture system that would come on this, chaser, it will have to adapt its position and rotation in terms of the object you want to grab.
그리고 호주에 위치한 Electro Optic System이라는 기업에서는 레이저를 이용해 우주 잔해물의 위치를 추적하고 그리고 또 다른 레이저로 그 잔해물을 끌어당겨 대기 중에서 불타 없어지게 하는 기술을 개발했다고 합니다. 마치 SF 영화에 나오는 레이저 무기 같기도 합니다. 지구 궤도상의 우주 잔해물들이 인공위성에 서로 부딪히면서 그 파편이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이로 인해 인공위성이 연달아 서로 충돌하고 파괴되는 연쇄작용을 케슬러 신드롬이라고 합니다. 물론 이런 현상이 발생할 확률은 아직은 매우 적다고는 하지만 우주산업의 발전으로 인해 그 확률이 점점 높아질 추세입니다. 인류의 역사를 되돌아보면 뻔하고 자명한 치명적인 결과를 예측하면서도 이를 미리 예방하고 조치를 취한 적은 매우 드뭅니다. 보통은 문제의 심각성을 몸소 체험하고 난 후 그 해당 문제 해결을 위한 공동체적인 해결책을 찾죠. 현재 안전하고 효과적인 우주 사용을 위한 국제 가이드라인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가이드라인은 아직 강제성이 없고 우주산업에 동참하는 모든 국가와 기업을 규제할 공식적 우주법과 규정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런 이유에서 ClearSpace-1 미션 같은 구체적인 문제 해결을 위한 시도와 노력이 더욱 큰 의미가 있는 듯합니다. 인류의 미래의 우주산업이 더 큰 비중을 차지할 만큼 머지않아 우주 트래픽 관리를 위한 국제기관이나 시스템도 마련될 것으로 추정됩니다. 아마 그때는 우주 쓰레기 제거 문제뿐 아니라 우주 개발에 필요한 여러가지 전 지구적인 우주법도 생겨날지 모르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흥미롭고 유익한 영상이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누르신 것 잊지 마시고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